네, 리플 홀더분들 반갑습니다. 이선생입니다. 자, 오늘도 리플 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먼저 뉴스를 하나 가져왔는데, 요 리플이 이 마스터카드와 이제 초대형 동맹을 맺으면서 이 실생활, 실생활 상용화 작전에 전면전에 좀 나섰습니다. 자, 기존 이 카드 결제 시에 한 삼 일 정도 걸리던 시스템을 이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어, 즉시 정산이 가능하게끔 하는 건데요. 지금 뭐 시범 결제도 공개되었고, 이게 상용화 되기만 한다면 어, 타이틀이 걸리게 되죠. 최초 블록체인 결제라는 타이틀을 가져가게 됩니다. 어, 미국의 규제 은행들도 참여하게 됐고, 이 스테이블 코인의 비전을 입증하는 굉장히 좋은 사례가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이 며칠 전에 이 미증시 하락으로 인해서 이 주요 코인들이 지금 일제 이 유로대 음, 하락하면서 이 투자 심리가 굉장히 위축이 됐는데, 이후 이 볼린저 밴드를 딱 벗어나니까 리플은 칠 퍼센트 반등을 보여주면서 좀 이렇게 중앙 쪽으로 다시 이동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 게다가 이 실생활, 이 상용화 전략에 계속해서 뛰어들면서 긍정적인 인상, 음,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주기 위해 굉장히 노력하고 있죠. 게다가 또 에스이씨, 이 에스이씨 승인 없이 이티에프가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소식도 있고, 그게 아마 십일월 십삼일이었죠. 네. 그리고 뭐 스테이블화 된다는 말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소문이 떠도는 가운데 리플의 하락 조정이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사실상 지금 뭐 계속 많이 떨어지고 있긴 해요. 지금 상황에서는. 그렇죠. 아무래도. 자, 그런데도 일단 차트상에서 보면은 <clears throat> 네, 죄송합니다. 차트상에서 보면은 이렇게 위아래로 좀 많이 요동치고 있어요. 그렇죠? 많이 요동치면서 이 변동성을 좀 줄여는 그런 행보가 보여지고 있다. 거래량도 그래도 나름 준수하게 나오고, 이렇게 거래량 한 번씩 터질 때마다 음, 변동이 좀 크게씩 나오는데, 어, 최근 큰 변동이라고 하면 이렇게 하락으로만 좀 나와주고 있단 말이죠. 그럼 이제 사람들에게 이제 공포 심리를 좀 새겨주게 되는데, 어, 거래량을 동반하면 하락이구나 라는 인식이 심어지게 되겠죠. 그런 심리를 새겨주면서 이 매집하려는 좀 경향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위아래로 많이 흔들면서 이렇게 살짝 밑으로 우하향 하는 거 보면 이제 어, 매집의 냄새가 조금 나고 있다. 그런 느낌이 들죠. 상승할 때 굉장히 의도적으로 이렇게 죽여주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죠. 계속해서. 음. 계속해서 이 볼린저 밴드 안에서만 놀게끔, 그리고 이 전체적인 방향의 흐름을 아래쪽으로 잡는 듯한 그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최근 뉴스들을 보면 어, 굉장히 호재인 것 같지만 시장 자체가 안 좋으니까 움직이지 않았던 경우도 많죠. 근데 그러면은 그 재료들은 과연 사라지는 걸까요? 아니요. 재료는 사실 분명 살아있습니다. 자, 이쯤 되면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한 가지 더 생각해봐야 하는 게 생기죠. 자, 여러분, 스마트폰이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 애플의 주가는 겨우 일 달러였습니다. 지금은 뭐 이백 배 이상 올랐죠. 또 비트코인이 등장했을 땐 오백 원이었지만 지금은 일억 육천만 원이 넘습니다. 또 코로나 시절 모두가 바이오주에 몰릴 때 진짜 돈을 번 사람들은 택배와 제지회사를 샀던 사람들이었습니다. 이제 또 한 번 세상이 바뀌려 하고 있죠. 세상이 바뀔 때는 늘 아이디어가 동반되기 마련입니다. 최근 정치권에서는 금산분리 완화가 논의되고 있습니다. 이 규제가 풀리면 대기업도 은행을 세울 수 있게 되죠. 그중 가장 큰 주목을 받는 이름이 바로 삼성은행입니다. 삼성은 이미 결제 서비스인 삼성페이 그리고 암호화 기술을 갖춘 기업이죠. 이재명 정부의 금산분리 완화 정책이 시행되면 삼성이 직접 금융업에 진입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디지털 결제 구조입니다. 이 삼성은행이 만들어지면 결제와 송금이 블록체인 기반으로 바뀔 가능성이 매우 높죠. 그리고 이 구조 안에서는 이미 실험 단계에서 사용되는 소규모 디지털 결제용 코인들이 있습니다. 해외 시장에서는 이 코인들이 결제망에 연결될 가능성이 있다는 이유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모이고 있죠. 가격은 아직 하나로 일 원도 안 하지만 만약 이 코인이 실제 삼성 결제망의 일부로 활용된다면 그 순간부터 시장의 반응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. 코인의 가격이 아니라 자금의 방향이 바뀌는 거죠. 은행이 생기면 돈이 움직이고 돈이 움직이면 시장은 반응합니다. 그 안에서 쓰이는 기술과 자산의 가치도 함께 바뀌죠. 해외 유명 거래소에서는 이미 상장되어 있고 조만간 업비트에서도 컨택을 한다고 하니 이 금산분리 완화 정책과 맞물리는 시즌에 상장되며 엄청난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코인을 제가 여러 번 언급하면서 방송을 했더니 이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보내고 방송 다시 보기를 막아버렸습니다. 한 개인의 유튜브에 이렇게까지 관여하는 걸 보면 이게 보통 문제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걸 또다시 언급해서 한 번 더 경고를 받게 되면 제 채널이 삭제 처리된다고 하니까 이 정보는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일공 사팔구일 사구삼공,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. 공일공 사팔구일 사구삼공, 이쪽으로 은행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. 이거 여러분들과 저만의 암호입니다. 그러면 제가 이 코인명, 정보, 리포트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딱 두 가지만 약속해 주시면 되는데요. 첫 번째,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 것. 두 번째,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줄 것. 이 두 가지만 약속해 주신다면 제가 정말 아낌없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늘 남들 돈 버는 것만 부러워했고 왜 나는 안 되는지 자괴감에 빠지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이유를 혹시 알고 계신가요? 바로 행동하지 않아서입니다. 여러분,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. 이 선생이었습니다.